라라라라라라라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가수 연시은 인사드립니다. 제가 어디에 있냐고요? 궁금하시죠? 바로 거제도에 있는 거제도 관광 호텔에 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어디냐고요? 어딜까요? 저도 궁금해서 잠깐만요. 멋진 분이 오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관계자 되세요?
예, 제가 총지배인입니다.
아, 그럼 지배인님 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네네, 반갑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매우 매우 궁금하실 텐데 여기 소개 좀 부탁드려요.
예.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보시고 계시는 이곳은 거제돔 관광호텔 야외에 있는 바비큐장입니다. 그 동시에 80명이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연인, 가족들 많이들 오셔가지고 멋진 추억을 쌓아가는 곳입니다.
저도 멋진 추억을 쌓고 싶은데 <laughs> 오늘 비가 부슬부슬 내려서, 그런데 미남하고 같이 우산을 쓰니까 고기는 내일 먹고 싶어요. <laughs> 지배인님, 내일 고기 먹을 수 있을까요?
예. 예, 네, 가능하세요.
아, 나 그 고기 맛도 보고 싶고 꼭 이 시간에 먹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예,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저 앞에 뭐 수영장인데 뭐 무슨 네온 사인도 반짝반짝거려요.
예, 수영장 안쪽에 그 수중등을 넣어가지고 그 멋진 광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쵸? 너무너무 아름다워. 예. 아, 풍덩 빠지고 싶어요. 조금 참을 거예요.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 거제도에 있는 거제돔 관광호텔 많이 많이 찾아주실 거죠? 그럼 지배인님과 저와 함께 거제도 여기 거제돔 관광호텔 많이 많이 오시라고 저랑 둘이 같이 합창해요.
예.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할 수 있죠?
예.
네, 시작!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바이바이.